안녕하세요.
내가 일단
내가 꼰대바리.
예술 보고 있지. 계속 내 거야 이거.
돌락하지. 그까지 온다.
돌리세요.
돌리죠.
아, 이래 이래. 아, 아이고.
에이.
경상북도 칠곡군 약목면. 여기엔 신바람, 아니 시바람이 난 할머니들이 계십니다. 인생 느지막이 배운 글과 그림 솜씨지만 배우고자 하는 열정만큼은 어느 누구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칠곡 가시나들. 오늘 이분들이 올 한 해 고생 많았던 우리들을 위한 글을 쓰는 백일장에 참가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도 함께 따라가 볼까요?
제일 회
제일 회
등수 없는
없는 등수 없는 백일장 좋다.
근데 백일장이 뭘까요?
백일장을 모르니 이어왔지.
백일장이 무엇인지 모른다.
지금 약목에 어머님들이 글을 너무 잘 쓴다고 전국적으로 유명해서 우리 시인들이 발휘하는 솜씨 자랑을 지금부터 한번 해볼 거거든요. 오늘은 아마 지금까지 하신 것보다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한 살 더 먹는데 왜 잘하나?
백일장도 모르는데 뭐 잘하노?
선생님 기대가 크다. 좋다.
할머니들의 한글 학교 수업 시작을 알리는 노래와 율동으로 오늘의 백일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인사합시다.
할머니의 자녀와 손자뻘인 젊은 친구들을 위해 할머니들이 그동안 연습했던 글솜씨를 뽐내는 자리라고 하는데요. 그에 앞서 할머니들이 자기소개를 해주십니다.
강금연,
이원소희,
김두선,
곽두조.
평균 나이 팔십육 세인 할머니들이 한글 공부를 통해 재밌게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그린 다큐멘터리 영화 칠곡 가시나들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오늘 백일장에 참여하시는 할머님들이 이 영화의 주인공으로 나오셨던 분들입니다. 오늘은 과연 어떤 글로 보는 이의 마음을 설레고 뭉클하게 만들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우리가 백일장에 등수가 없어요. 자신 있으시죠, 어머니?
벌립은 싸도 글, 그립은 못 싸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꼰등했다 그래.
백일장에 참가한 할머니들의 자세와 집중력이 정말 대단한데요. 이분들에게 한글은 아마도 자신과 젊은 세대를 이어주는 연결 도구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전에는 좌 같은 데 가면은 이름 써라 하면 돌돌돌돌 떨리잖아. 그런데 지금은 안 떨리, 안 떨리고 겁도 안 나고.
아이고, 목이 자꾸 끄끄해서.
엄니 뭐 목 좀 축이실래요?
응, 응, 괜찮아.
아무것도 주지 마.
내가 자꾸
<laughs> 이, 이 사람은 세상에 엄니밖에 못 그려요. 오, 이 콧구멍 좀 봐, 이거 진짜. 아, 진짜 이 그림은 못
따라서 못 그리.
야, 그건 잘 그렸다.
그리지.
잘 그렸어.
야, 언니도 이제 졸업하겠다, 이제 볼기는. 다 잘해가지고.
졸업하러 가지는 마라.
졸업하면 안 돼. 우리 졸업 없는 학교. <laughs> 맞죠? 졸업 없는 학교야. 김두선 어머니 말에 빠마도 하신다 했고.
진해 나오려고.
이원 그렇게 읍내 나오신다고 다 뭐.
깨끗하게 잘 깎았어. 응, 참아잖아.
내 술 보고 있지.
형님 성은 안 봤어.
이걸가 해볼까.
뭐 얇게 그려야 돼. 잘 그리면 안 돼. 한 게 이런 데 나오는데 얇게 그리면.
같은 가수 잘 기르면 좋지만 뭐 안 된대 뭐.
그렇게.
예헤.
일부러 얄궂게 왜 그러노?
안 된대 뭐 할 수 없잖아.
일부러 얄궂게 그리는 게 더 힘들겠다.
맞아.
얄궂게 그리자는 것 치곤 다들 너무 잘 그리시는걸요? 다른 사람들은 절대 따라하지 못할 할머니들만의 개성이 담긴 너무 소중한 글과 그림입니다.
자, 들어보세요. 자, 요렇게 한번 돌려야지, 엄니. 엄니 돌려야지, 곽두조 엄니. 돌리세요.
돌리죠.
아, 이래, 이래.
디비라고!
주라.
디비, 디비!
아, 이거를 보, 저리 보고로 저 돌리라 한 게.
에이씨.
자, 좋죠? 아이고, 세상에.
드디어 할머니들의 시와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알록달록 컬러감이 돋보이는 할머니들의 작품들, 어떤 내용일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있다.
내가 일 등!
있다.
내가 꼰대바리! <laughs>
아니 이등 할게.
잘하셨습니다.
이등 할게.
할머니들이 만드신 결과물을 그냥 두기엔 아쉬워서 근처에 멋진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이름하여 제일 회 등수 없는 백일장 낭송회. 자, 지금부터 칠곡 가시나들이 이천십구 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에게 전하는 이야기 들어볼까요?
우리 아들 강금년 몸이 건강해야 제리, 제리고 <laughs> 뭐라노. 맘묵은 대로 잘 되마 좋고, 우리 며느리 돈 번다고 쫓아다니면 애 먹는다. 몸이 아프면 조선 땅덩거리를 줘도 귀찮다. 몸이 건강해야 따라주면 제리지.
공부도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는 강금연 할머니의 생각이 담겨있는 시였습니다.
요 사람하고 평생 살아야 한다. 미리바지 저고리 입고 아들을 손, 손잡고 나가만 멀구마이 보면 보기가 좋다.
다리가 뭘 해도 내 마음은 내 마음은 푸근하다. 국시한 날, 비 오는 날 밀도 볶고 콩도 볶아서 국시도 곱게 밀어가 한 그릇 담아주면 그날은 싱글벙글 잘 먹을 걸 기분이 좋다. 아이고 나 방이다.
아니요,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가족이 맛있게 먹는 국수 한 그릇에 본인도 싱글벙글이라는 곽두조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전해지는 시였습니다.
딸 김두선은 나는 서른세 살에 딸 하나 낳았다. 딸은 딸 둘 낳았다. 나보다 하나 더 있어서 어, 엄마보다 다 낳았다. 그만하마 잘 살마 돼. 조심스럽게 잘 살마. 나는 그게 행복이다. 뭐카노? 됐나? 됐나? 안 빠져먹고 이란다.
그만하면 잘했다. 조심히 살면 그게 내 소원이다.
아이고, 안 돼.
김두선 할머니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 내가 지를 때 잘 이런데.
누구보다 치열한 삶을 살아오셨을 할머님들. 세월이 묻어나는 투박하지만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저도 덩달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네, 오늘 많이 좋았어요. 서울 손님들 본 게 반갑고.
내 오늘 여 나와서 청년들 만나기 좋기는 좋고 배울 것도 많은데 모두 건강하게 잘 하이소.
우리도 열심히 할게. 너희도 열심히 해.
네, 할머니. 저도 이천십구 년 잘 마무리하고 이천이십 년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할머니들도 건강하시고 내년에도 계속 왕성한 작품 활동 부탁드려요.
모두 감사합니다. 까꿍. 고마워. <laughs> 아이고.